안녕하세요. 최혜경입니다. 이번에는요, 학생의 궁금함을 새로운 동기유발로 수업 이어가기입니다. 4학년에 보면 삼각형을 하게 되는데요. 여러 가지 삼각형을 분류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, 정삼각형을 이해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때 이름 짓는 활동을 통하여 각 도형의 정의에 대해서 학생들 스스로 사고하게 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수업 이야기 들어가겠습니다. 어쨌든 삼각형을 변의 길이에 따라 분류를 하고요. 이름을 지어보게 되겠죠. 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거, 자, 이런 걸 했을 때 아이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같다라는 등, 변, 뭐 이런 걸 이야기해서 이 친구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거니까 이 친구가 이등변이면 나는 삼등변 삼각형 이렇게 했어요. 그런데 아니, 책에 보니까요, 3등변이라고 해야 되는데 정삼각형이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러면 아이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죠. 왜 정삼각형인가? 자, 그럼 여기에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 대화 내용을 쭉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왜 정삼각형이라고 하지? 그러니까요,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정삼각형이라고 하지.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도 정사각형이라고 하잖아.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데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도 같고 내각이 모두 직각이어야지. 야, 네 변의 길이가 같다고 하면 당연히 내각이 모두 직각이지. 360도 나누기 4 하면 90도잖아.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이 360도라는 거 1학기 때 배웠거든요. 그렇구나. 이러고 있는데 어떤 아이가 이 일을 했나 봐요. 길이가 같은 사인펜 4개로 사각형을 만들어 보니 내각이 직각이 아닌 것도 만들어줘. 어떻게? 이렇게 막 만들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친구도 나도 나도 그러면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, 정말 정사각형이 아닌 다른 모양의 사각형이 여러 개 만들어져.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아직 마름모라는 거 배우기 전이니까요. 어쨌든 그러니까 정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라고 해야 돼. 아, 이좀 이렇게 정리가 되고 나니까, 그런데 삼각형, 사각형 앞에 정은 어떨 때 붙이지? 그러니까요. 아마 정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을 때 붙이는 것 같아. 그건 아닌 것 같아. 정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직각으로 각의 크기도 같아서 붙인 것 같은데. 그럽니다.
그러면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에 정을 붙여도 되나? 왜냐하면 각의 크기가 같다는 말이 없으니까요. 그러니까 또 아까 사인펜 4개로 사각형 만들어 본 친구가 길이가 같은 사인펜 3개로 삼각형을 만들어 보니 다른 모양이 안 만들어져. 각도가 변하지 않아. 그럽니다. 이 소리를 듣고 모든 아이들이 만들어 보기 시작합니다. 나는 모양이 다르게 만들어 볼 거야. 이제 그리고 시도는 하는데 아무리 해도 모양이 안 바뀌고, 즉 각도가 변하지 않아요. 정말 그대로네. 대단한 발견을 한 것입니다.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세 각의 크기는 모두 당연히 같아지나 봐. 그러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해도 되네. 즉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제 정을 붙인다는 걸 어렴풋이 알았는데, 그래서 정사각형도 그렇게 붙이는 걸 알았는데 세 변의 길이는 세 변의 길이만 같다고 해도 이제 정삼각형이라고 해도 되겠다는 것으로 변을 내린 것이죠. 그러니까 그러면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같은 도형에는 모두 정을 붙이면 되겠다. 그러니까 뭐 정사각형, 정육각형, 정칠각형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3학년 때 배웠던 정사각형의 정의에 대해서도 다시 되짚어 보게 되었고요. 요 다음 차시에 정삼각형의 성질을 아는 거였거든요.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삼각형은 세각의 크기도 같다라는 걸 자연스럽게 <laughs> 이어져 버렸고요. 그리고 마지막 단원에 정다각형을 <laughs> 배우는 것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름을 짓는 활동을 통하여 각도형의 정의에 대해서 학생들 스스로 사고하게 하는 이 활동을 통해서요, 여러 가지 궁금함이 나오면서 이 모든 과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. 학생에게 궁금함은 끊이지 않습니다. 이것을 멈추지 말고 이를 동기유발로 삼아서 수업을 이어가면 지식의 깊이와 넓이가 달라집니다. 그래서 학생의 궁금함을 새로운 동기유발로 만들어서 수업을 이어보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